오늘은 일본어 표현 도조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일본 사람을 그 집에 초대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그럴 일은 별로 없겠지만 그래도 혹시 사람 이름 모르는 거니까 네, 일본 사람이 혹시 우리 집에 왔을 때 십 분 정도 버틸 수 있는 이 도조라는 표현에 대해서 오늘은 좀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일본 사람이 우리 집에 왔어요. 와서 문을 열어야 되는데 어, 들어갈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어요. 어, 들어오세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 도우조라고 하면 됩니다. 자, 쓰실 때는요, 도우조라고 쓰시고요. 발음하실 때는 요 우를 길게 읽으셔서 도우조라고 쓰시면 돼요. 아, 읽으시면 돼요. 도우조, 도우조, 도우조 이렇게 하면 뭔가 권할 때 쓰는 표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만약에 일본 사람이 우리 집에 왔어요. 어, 들어오세요. 아, 도우조. 예. 신발 벗고 들어오세요. 어, 도우조. 이쪽으로 오세요. 아, 도우조. 여기 앉으세요. 도우조. 예. 어, 주스 내가 갖고 왔어요. 그래서 권할 때, 어, 도우조. 예, 도우조라고 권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제가 식사를 차렸어요. 그리고, 어, 드세요. 어, 얼른 드세요. 뭐라고 할까요? 그렇죠. 도우조라고 하시면 됩니다. 예, 여러분들이 집에는, 우리 집에는 올 일이 별로 없어요. 그렇지만 혹시 지하철에서 우연하게 뭐 뭔가 줄을 서고 있거나 어, 화장실에 갔어요. 화장실에서 줄을 서고 있는데 뒤에 사람이 너무 급해 보여요. 이렇게 딱 봤더니 일본 사람이에요. 그럴 때 어, 먼저 가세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렇죠. 도우조라고 하면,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도우조라는 말이 굉장히 편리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표현 외우셔서 한번 일본 사람 만나면 어, 이렇게 가세요. 어, 가세요. 자리 비켜주면서 가세요. 도우조라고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자, 사요나라.